최후 심판날에 주님의 백보좌 심판, 최후 심판날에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 사실을 증언하신다고 했어요. 아, 이 윤 목사는 어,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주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정장로님은 성령의 인침을 받은 주님의 자녀입니다. 오주환 집사님은 성령의 인침을 받은 주님의 자녀입니다. 신용덕 집사님은 성령의 인침을 받은 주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김영철 권사님, 우리 윤원호 권사님, 우리 이검숙 권사님, 신재한 권사님, 어, 우리 어, 박선자 권사님, 우리 강현욱 권사님, 우리 오수정 권사님, 우리 고희연 집사님, 우리 오정숙 권사님, 다 어떻게 해요? 성령의 인침을 받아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누가요? 백보좌 심판대 앞에, 최후 심판대 앞에서 성령께서 그렇게 선포하신다 이 말이죠. 우리, 우리 경서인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성령님은 성령이 있으면 다 있는 것이고 성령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새롭게 변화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능력의 어, 기초가 되고 근원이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공기가 없으면 사람이 살 수 없듯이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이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성령님은 영혼의 호흡이라고 표현하기에 성령이 없는 믿음생활, 신앙생활, 교회생활, 세상생활은 곧 호흡이 끊어져서 죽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과 일평생 동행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합시다. 따라하세요. 성령님과 따라하세요. 성령님과 일평생 동행해야 합니다.
성령님과 일평생 동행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성령님이 없이는 성령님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성령 없이 살아가는 사람, 성령이 없는 사람은 결국 멸망을 당하고 결국 사망 가운데, 영벌 가운데, 지옥의 형벌 가운데 당하고 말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경서교회 성도 여러분들, 성령 받았습니까? 성령 받았습니까? 성령 충만합니까? 성령을 통하여서 어, 성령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통하여서 어, 주의 인도함을 받고 순종하고 계십니까? 성령의 조명을 통하여서 성경을 깨닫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할 때 여러분 왜 이런 질문을 합니까? 경서인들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각인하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회개와 중생과 거듭남을 통하여서 죄에서 어, 돌이킴을 통하여서 성령을 통하여 주시는 구원의 은혜가 확실함을 우리는 늘 점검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생이 끝날 때까지 성령님은 떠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 영원히 동행하고 구원의 확신을 통하여서 마지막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인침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 이 사람은 주님의 자녀고 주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선언하는 은혜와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경서교회 성도 여러분들, 어, 어, 경서인을 경서인답게, 경서교회를 경서답게 하는 것은 성령과 항상 함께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충만함이, 또 성령의 함께하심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천당에 갈 때까지 동행하시는 은혜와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주님 감사합니다.